연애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남편들한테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거룩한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좀 생각을 해봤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게 과연 거룩한 건가? 그냥 내가 좋아서 내가 어떤 사람을 더 사랑하게 돼, 사랑하는 것 뿐일 텐데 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할 수 없던 사람들을 더 사랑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사랑하게 되는 것, 그것을 받고 영광을 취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연애라는 걸 통해서 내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는 것을 배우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신 연애를 한다면 누군가를 더 사랑하게 될 것이고 그 사랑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취하신다고 하시거든요. 여러분의 연애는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사진이냐면 <clears throat> 둘째 생일날 첫째가 편지를 써줬어요. 편지가 내용이 뭐였냐면 지희야, 형한테 까불어도 괜찮아, 장난쳐도 괜찮아, 지희야 사랑해. 이게 간단한 내용이죠. 그걸 써가지고 동영상으로 찍어놨는데 동생한테 읽어줬더니 동생이 그걸 보고 감동받아서 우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편지를 계속 앉아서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 둘이 사랑하는 이야기잖아요. 우리 가족의 사랑하는 이야기를 보고 제 아빠 된 저한테 너무 기쁨이 넘쳤어요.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 넘쳤죠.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게 이런 것 비슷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죠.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성적인 사랑이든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든 누군가 더 사랑하게 되는 것은 우리를 창조하신 아버님께 되게 영광이 되는 행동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연애, 그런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누군가 사랑한다는 게. 연애를 통해서 한 발 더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서로에게 다가가잖아요. 서로에게만. 그랬을 때는 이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딱 안정적이지 않아 보이죠. 딱 봐도. 네. 근데 서로에 가까워지면서 안정적이 되는 방법은 둘 다 예수님께로 가는 거죠. 그러면 삼각형이 유지가 되면서 서로 가까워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연애를 통해서 서로를 성장시킨다는 거는 서로의 신앙을 돕고 서로 더 예수님을 사랑하도록 돕게 되면 둘 사이는 자연스럽게 가까워진다는 게 그 간사님의 이론이었어요. 우리가 서로에게만 집중하고 서로의 어떤 부분과 가까워져 노력하면은 예수님과의 관계가 되게 갸우뚱갸우뚱해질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연애를 이제 많이 해보신 분들은 경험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연애의 목적이 서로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피차 예수님에 가깝도록 서로를 중보해주면 우리 둘의 사이는 자연스럽게 가까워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기서 누리는 친밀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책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10년 전에 읽었던 책인데 거기에서 <clears throat> 연애를 잘하려면 혼자 있기를 잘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고 싶은 욕구들이 있잖아요. 내 어떤 부족한 부분을 상대방으로부터 채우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있잖아요. 그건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내가 바로 서 있는 훈련이 안 된 사람은 함께 있어도 그게 세워지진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관계에서 더 힘들게, 서로를 힘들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삭이 그때 뭘 하고 있었냐면 묵상을 하고 있었대요. 하나님에 대해서 나 왜 아직도 혼자일까? 내 친구는 손자 이름을 제일 붙였다는데 뭐 이러면서 <laughs> 묵상을 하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찾는 중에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고 있느냐? 우리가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을 다른 쪽으로 달릴 수도 있잖아요. 운동을 한다거나. 그런데 이삭은 묵상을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지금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여러분이 앞으로 만날 사람이 어떤 사람을 만나는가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세상의 문화가 너무 거세죠. 세상의 그 이성관에 대한 문화는 엄청 파도가 세요. 거기에 이제 버티기가 쉽진 않죠. 근데 그 파도는 뭐냐면 천편일률적인 기준이에요. 내가 나만의 어떤 기준이 뚜렷하지 않은 사람들은 대중적인 기준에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내가 이 사람과 사귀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그 사람이 부한가? 똑똑한가? 조건이 좋은가? 학식이 많은가? 외모가 뛰어난가? 뭐 이런 것들 조건, 그것이 내가 정말 원하는 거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나는 정말 원하는지 안 하는지 정립이 안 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원한다고 생각하니까 나도 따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안에 어떤 정말 이상형의 매력을 정확하게 짚어놓지 않으면은 남들이 원하는 것들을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강박관념에 사로잡기 쉬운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공동체의 어떤 목자, 그러니까 누군가 섬기고 사랑하는 거 훈련은 연애할 때랑 비슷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연애하면 다 좋을 것 같잖아요. 그렇죠? 아니죠? <laughs> 연애 이미 하신 분들은 대부분 알겠지만 연애하면 힘든 일들이 많죠. 나를 힘들게 하는 것도 있고 내가 나를 내어놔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런데 공동체를 섬겼던 사람들은 그 부분에 되게 매끄럽게 잘 세워가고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모습을 잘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사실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만나기 싫어하는 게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공동체 안에서 만나는 걸 별로 달가워하진 않아요. 이미 공동체 안에 여러분이 생각한 개별화된 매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충분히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한 평가를 절하기 때문에 못 보는 것들 있잖아요. 근데 결혼하고 살아보면 결혼하고 살아보니까 그걸 다 보게 되거든요. 그 사람의 단점, 그 사람의 장점. 근데 공동체 안에서 그 사람의 단점도 보고 이 단점이 내가 극복할 수 있는 단점인가? 극복할 수 없는 단점인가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공동체를 섬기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 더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미 이제 목회를 하신 분도 있고 새내기 분들은 이제 앞으로 뭐 여러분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공동체 이런저런 모양으로 섬기는 것은 여러분의 향후 연애를 하는 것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사랑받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인이라는 것만으로 우리는 충분히 사랑받기 합당한 존재들이죠. 그것들을 본인이 본인 스스로 그렇게 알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